사십구 쪽에 오십이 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A가 음수일 때 x에 대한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렇다라고 했습니다. 위의 식부터 한번 풀어볼 건데요. 이거를 어, 제곱을 떼어내서 뭐 양쪽에 크고 작고 이렇게 쓰셔도 되고, 그게 좀 복잡할 것 같다 하시면은 그냥 전개하셔도 됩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제곱, 어차피 양변의 a제곱이 사라져요. 그럼 x로 묶으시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사이값이죠. 아래로 볼록이고 영보다 작다로 돼 있으니까 답이 사이값으로 나와야 되는데 영과 이에이 중에 이에이가 더 작습니다. 음수니까. 그래서 이에이와 영 사이다. 이게 위에 거의 해고요. 밑에 있는 건 넘겨보시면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엑스 플러스 a니까 인수분해가 또 돼요. a랑 일로 되죠. 그래서 x 마이너스 a, x 마이너스 일이고 a와 일 사이입니다. 그러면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. 이에이랑 영이랑 a랑 일이랑 이런 식으로 위치해 있을 겁니다. a가 음수기 때문에. 그래서 첫 번째 해는 이렇게 나왔고 두 번째 해는 이렇게 나온 거죠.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고요. a가 b, 영이 b 플러스 일이므로 b는 마이너스 일, a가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. 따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가 돼요.